자, 우리는 861번 한번 볼게. 자, 이렇게 생긴, 이렇게 정사면체가 있을 건데 거기에 내접한 직육면체가 있을 거다. 이때 직육면체 부피의 최대값을 구하라고 돼 있네. 자, 그럼 우린 얘는 어떻게 생각을 할 거냐면은 우리는 단면을 잘라서 한번 살펴볼 건데 어떻게 자를 거냐면은 이 꼭지점에서 이거에 대한 중점으로 자른다라고 생각을 해볼게. 그러니까 요렇게 잘랐다고 우리는 한번 생각을 해보자. 자, 그래서 저렇게 자른 단면을 내가 한번 그림을 그려보면은 파란 색깔 길이가 요렇게 요렇게 만들어지게 될 거고 밑면이 요렇게 만들어지게 되는 거지. 괜찮아? 자, 그래서 우리는 이 길이가 6이 될 거고 그러면은 우리는 파란 색깔로 잘랐을 때 이 길이를 먼저 구해봐야겠네. 됐나? 자, 그래서 이쪽으로 넘어가서 우리는 파란 색깔 길이를 한번 구해볼게. 그럼 파란 색깔 길이는 요렇게 생긴 단면, 이 단면을 바라보는 거다. 이렇게 잘랐을 때 이 꼭지점에서 어디로? 이 밑변의 중점으로 우리는 끄은 형태. 요렇게 표현이 될 거다. 그림이 이상하긴 한데 얘는 정육면체디 6, 6 이렇게. 자, 그러면은 정육면체인데 우리는 지금 중점에다가 수선을 그었기 때문에 이 길이가 3이라고 표현을 한번 해볼게. 자, 그러면은 여기 60도까지 써주자. 정육면체니까. 그럼 우리는 어떤 특수각을 사용을 해서 2대 1대 루트 3이 될 거야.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이 파란 색깔 길이는 뭐가 될 거다? 3루트 3이 된다는 걸 우리는 확인을 할 수 있게 되겠네. 맞나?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단면을 잘랐을 때 이 파란 색깔 길이가 뭐가 될 거다? 3루트 3, 여기도 3루트 3이 된다는 걸 확인을 할 수 있게 되는 거지. 자, 그러면 이렇게 잘랐을 때 여기 안에 있는 직육면체는 어떤 모양으로 만들어질 거냐면은 이렇게 생긴 빨간 색깔 형태로 단면이 표현이 될 거야. 오케이? 자, 그러면은 이 그림을 여기다가 다시 그려서 우리는 마저 한번 풀어볼게. 자, 우린 이렇게 생긴 단면이 존재하고 여기가 3루트 3, 그 다음 여기도 3루트 3, 그 다음 밑변의 길이가 6, 이렇게 표현이 되는 형태. 그런데 우리는 직육면체의 단면이 이런 식으로 표현된다라고 얘기를 했지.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알고 싶은 게 직육면체의 부피이기 때문에 어떻게 할 거냐면은 여기에 보조선을 하나만 그을게. 됐나? 그 다음 우리는 이 밑변의 반, 이 반 길이를 R이라고 가정을 할 거고 이 직육면체 높이를 뭐라고 가정할 거냐면은 H라고 가정을 한번 해볼게. 그 다음에 우리는 문자를 조금만 가정을 하자. 얘를 A, 얘를 B, 얘를 C, A, B, A, B, C, D, E라고 한번 가정을 해볼게. 자, 그러면은 우리는 닮음을 사용할 거야, 닮음을. 자, 그래서 어떻게 닮음을 사용할 거냐면은 이 위에 있는 부분, 요렇게 생긴 A, B, E 삼각형과 그 다음에 이렇게 크게 바라본 이렇게 생긴 A, C, D 삼각형이 닮음이다라는 걸 이용을 할 거라고. 그러면은 우리는 위에 있는 A, B, A, B, E부터 한번 살펴볼게. 자, ABE를 바라볼 건데 BE의 길이는 얘랑 똑같지? 그래서 길이가 얼마가 될 거다? 우리는 R이 될 거다. 괜찮나? 자, 그 다음에 AB의 길이는 우린 전체 길이 AC에서 뭐를 뺐다? BC를 뺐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 우리는 AC 길이부터 구하고 들어가 보자. 자, 그러면은 우리는 어떤 거부터 구할 거냐면은 AC의 길이를 구하기 위해서 이쪽에서 그냥 바로 구해버리고 넘어갈게. 자, 그럼 오른쪽으로 넘어간 다음에 다시 일로 넘어올게. 자, ACD 삼각형을 바라보면은 CD 길이는 어떻게 돼? 여기 있는 6의 반띵이 될 거니까 이 길이는 3이 될 거다. 그 다음 우리는 AD의 길이가 뭐라는 걸 안다고? 3루트 3이라는 걸 알고 여기가 직각까지 표현을 해줄게. 자, 그러면은 우리는 AC의 길이는 피타고라스를 이용을 해서 루트 얘 제곱하면은 27, 얘 제곱하면 9가 될 거니까 뭐가 될 거다? 3루트 2가 될 거다. 따라서 우리는 여기 있는 AC 길이는 3루트 2라는 것까지 표현을 한번 해줄게. 조금만 다시 쓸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3루트 2, 3루트 2 이렇게 하고 여기가 3루트 2 이렇게 표현을 해줄게. 자, 그러면은 우리는 AB의 길이는 어떻게 구할 거라고? 이것도 여기다 한 번만 써줄까? 우리는 AB의 길이를 어떻게 구할 거냐면은 AC의 길이, 즉 이 전체 높이에서 뭐를 빼준다? 이 높이만큼, BC만큼 빼준다라고 생각을 하자. 자, 그런데 우리는 앞에서 AC 길이가 뭐라는 거 구했어? 3루트 2라는 걸 구했어. 그 다음 BC의 길이는 뭐라는 거라는데 H라는 걸 아니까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겠네. 따라서 우리는 AB의 길이를 어떻게 표현할 수 있다? 3루트 2 마이너스 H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다. 자, 그러면은 얘 두 개가 닮음이니까 우린 비례식으로 한번 표현을 한번 해볼게. 그러면은 3루트 2 마이너스 H 대 R은 얘는 3루트 2 대 3루트 3 이렇게 표현을 할 수가 있다. 알지, 알지? 3루트 3,3 이렇게 표현이 돼야겠네. 자, 그럼 우린 나눌 거 나누고, 자, 그 다음에 내항의 곱은 얼마가 나오는데 R 루트 2가 나오게 될 거고, 외항의 곱을 이용을 하면은 3루트 2 마이너스 h 이렇게 표현이 될 거다. 아, 그래서 우리는 h라는 문자는 어떻게 표현된다? R 마이너스 3, 아니지, h를 넘길 거니까 3 마이너스 R 루트 2가 된다는 걸 우리는 구해낼 수 있게 되는 거지. 괜찮나? 자, 그러면은 우리는 이쪽으로 넘어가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직육면체를 한 번만 다시 그려보자. 그럼 직육면체는 이렇게 생긴 형태가 될 거고, 우리는 이 직육면체의 반띵을 R이라고 했으니까 여기는 2R, 여기도 2R처럼 생기게 될 거고 높이는 얼마? H라고 가정을 했네. 따라서 우리가 구하고 싶은 부피는 2R의 제곱 곱하기 H 형태로 표현이 될 거다. 자, 그런데 우리는 앞에서 뭐를 구했어? H가 3-R 루트 2라는 걸 알아냈으니까 4R 제곱 곱하기 H 자리에 우리는 3-R 루트 2가 들어가게 된다. 자, 그래서 얘를 마저 계산을 해보면은 마이너스 4 루트 2로 묶어버리면은 R 3승 마이너스 3R 제곱 이렇게 표현이 될 거고 마이너스 4 루트 2 R 제곱에 R 마이너스 3 이렇게 표현이 되겠네. 그럼 얘를 R에 대한 식으로 표현이 됐으니까 이 식을 VR이라고 한번 표현을 해볼게. 자, 그러면은 우리는 VR의 최대값을 구해야 돼. 자, 그러면 그래프 개형을 파악하기 위해서 얘를 어떻게 할 거다? 미분을 한번 해볼 거다. 그래서 V'R을 구할 건데, 우리는 V'R을 구할 건데 얘는 그럼 어떻게 생기겠나? 그러면은 우리는 얘를 공식을 이용해서 한번 풀어볼까? 자, 우리는 이 VR이라는 건 어떻게 생긴 거냐면은 이렇게 R축이 있을 거고 R이 0일 때, 그 다음 R이 3일 때 이렇게 만들어지게 될 거고 0에서 중근을 가지고 최고차항이 마이너스니까 그래프가 파란 색깔로 표현해줄게. 그래프를 요런 식으로 생기게 될 거다. 괜찮나? 여기랑 여기. 자, 그러고 우리는 반지름을 R이, 다시 이 길이를 R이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R은 우리는 어떤 범위만 바라볼 거다? 0보다 큰 범위만 바라볼 거다. 즉, 우리는 이 부분만 바라본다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네. 맞아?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알고 싶은 거는 직육면체 부피의 최대값을 알고 싶으니까 여기서의 어떤 값? 극대값만 구하면 우리는 끝나게 될 거다. 자, 그럼 이거는 수업 시간에 했으니까 우린 이 B는 몇 대 몇? 2대 1이 될 거다. 쫙 끌어서 여기가 2, 여기가 1이 되겠네. 맞나? 따라서 우리는 극대값은 뭐를 집어넣는 거? 우린 2를 집어넣는 값과 똑같게 되겠네. 자, 그러면은 나머지 계산은 우린 여기다가 한번 해볼게. 자, 우리가 구하고 싶은 최대값은 V2라는 걸 구했고 얘를 어디다가 V식 어딨노? V식 여기다가 한번 집어넣어 볼게. 자, 그러면은 마이너스 4루트 2 곱하기 2는 4 곱하기 2 빼기 3이면 마이너스 1. 그래서 얘를 계산하면 뭐가 된다? 16루트 2가 된다는 걸 우리는 확인할 수 있겠네. 그래서 답은 이렇게 표현이 될 거다. 자, 그러면 우린 다음 문제로 가자.